안녕하세요. 장애인 보조기기 전문 채널 통일홈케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전동 휠체어 항공기 반입 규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행기를 탈 때 전동 휠체어를 어떻게 위탁해야 하는지, 배터리는 어떤 조건을 충족해야 하는지, 항공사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셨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행이나 출장 시 꼭 필요한 정보를 한 번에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전동 휠체어는 기본적으로 수화물 위탁 형태로 운송되며 가장 중요한 기준은 배터리의 종류와 용량입니다. 배터리는 크게 건식 배터리와 습식 배터리, 리튬이온 배터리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전동 휠체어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배터리는 젤 배터리와 AGM 배터리, 리튬이온 배터리가 있습니다. 젤 배터리와 AGM 배터리는 비유출형 습식 배터리로 배터리 단자 단락 방지 후 휠체어에 고정하거나 분리가 가능할 시에는 별도로 포장되어 단락 방지 처리 후 화물칸으로 운송됩니다. 비유출형 습식 배터리는 국제위험물 규정상 특수조항 에이 육십칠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이 조항은 쉽게 말해 배터리가 관련 시험을 통과했다는 의미로 해당 습식 배터리가 기계적인 진동이나 압력 변화, 환경에서도 흐르거나 새지 않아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젤이나 AGM 배터리는 부피와 무게가 크다 보니 분리하더라도 위탁 수화물로 취급되지만 리튬 배터리의 경우 배터리 분리가 불가능하면 배터리 단자 단락 방지 처리 후 휠체어에 고정해 위탁 수화물로 처리되며 휠체어 본체와 배터리가 분리된다면 안전상 문제로 배터리는 기내로만 반입이 허가됩니다. 단, 분리된 리튬 배터리에는 용량 제한이 있어서 배터리 한 개로 구동되는 경우에는 삼백 와트시 이하, 배터리 두 개로 구동 시에는 각 백육십 와트시 이하로 두 개까지만 기내 반입이 가능합니다. 이는 국제민간항공기구와 국제항공운송협회 규정을 따르며 항공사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전동 휠체어는 항공사의 사전 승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항공사 예약 시 꼭 전동 휠체어 사용 여부를 알리고 허용 규격을 확인해 관련 서류를 제출하셔야 하는데요. 규격과 제출 서류는 항공사, 국내선, 국외선마다 다르지만 일주일 전부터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항공사마다 사전 예약 마감은 다르지만 기종에 따라 제한될 수도 있으니 국제선은 출국 최소 사십팔 시간 전, 국내선은 출국 최소 이십사 시간 전까지 문의하셔야 합니다. 관련 규정은 항공사 홈페이지나 고객센터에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공사 홈페이지의 수화물 또는 휠체어 운송 규정을 참고해주세요. 세부 내용은 항공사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사전 준비 체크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항공사 예약 시 전동 휠체어 사용 여부 알리기, 배터리 종류와 용량 확인하기, 분리형 배터리일 경우 안전 포장 준비, 기체 크기와 무게 확인 후 항공사 허용 규격 확인. 휠체어를 이용하거나 몸이 불편해 도움이 필요한 분들은 공항이나 항공사마다 휠체어 대여, 우선 좌석 운영, 탑승 수속, 탑승 및 이동 보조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만 공항이나 항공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수량에 따라서 제한될 수 있으니 해당 서비스 센터에 빠르게 신청하거나 예약해주세요. 오늘은 전동 휠체어 항공기 반입 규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행이나 출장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미리 항공사에 확인하시고 안전하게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이나 통일홈케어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